ko.puzzle-sudoku.com에서 가장 쉬운 레벨, 기초 레벨로 문제를 뽑았습니다. 기초 레벨 문제풀이 10번째입니다. 이 사이트에서 문제 난이도가 6단계로 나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쉬운 레벨입니다. 기초 레벨입니다. 그러나 기초 레벨이지만은 문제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간혹 쉬운 것도 나옵니다. 자, 이 문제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 문제 아이디가 있습니다. 5137만 1551번입니다. 이 번호를 저 사이트에서 기초 레벨로 선택을 해서, 이 기초 레벨을 선택을 해서 이 문제 아이디를 입력하면은 이 문제와 똑같은 것이 그대로 다시 나옵니다. 그 사이트에서 문제가 그대로 나옵니다. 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그 사이트에서는 메모 기능이 없습니다. 메모 기능이 없기 때문에 문제 푸는 게 조금 쉽지 않습니다. 네, 7자부터 뛰네요. 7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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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자니까 한 칸 남죠. 네, 7자. 네, 여기도 마찬가지죠. 7자에서 이 자리가 7이 됩니다. 7자, 7자면 둘 중에 7자겠죠. 네, 7자. 7자, 7자에서, 네, 7자. 7자, 7자에서 이 자리가 7이 됩니다. 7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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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자. 그래서 7자는 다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네, 2자, 2자. 한 칸 남네요. 이 자리가 2가 됩니다. <clears throat> 네, 2자, 2자, 2자니까 여기가 또 2가 되네요. 2자, 2자, 2자에서 2가 됐습니다. 네, 둘 중에 1이죠. 1자, 둘 중에 1이 됩니다. 2자가, 네, 2자 또 나왔죠. 여기 2자, 2자, 2자에서 이 자리가 2가 됩니다. 2자, 2자 내리면 둘 중에 하나 2가 되는데 2자 있죠. 2자리가 2가 되고요. 2자, 2자, 2자에서 6가 2가 됩니다. 네, 그래서 2자가 다 나왔고요. 그 다음에 4자, 4자, 4자를 뻗으면 이 자리가 4가 되네요. 4자 한 칸 남습니다. <clears throat> 네, 8자, 8자 한 칸 남죠.
네, 3자, 3자 한 칸 남습니다. 3자, 3자, 이것도 한 칸 남네요. 3자, 3자, 3자 한 칸 남죠. 네, 3자, 둘 중에 하나 3인데 3자 있죠? 네, 3자. 네, 셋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3이죠. 3자. 네, 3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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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중에 3자. 3자, 3자. 1자, 1자에서 둘 중에 1이 되고요. 1자, 1자 올리면 여기 1자 되고, 여기 1자. 2, 3, 4, 5, 6, 7, 8, 9자. 1자, 9자. 9자가, 네, 둘 중에 하나 9자. 네, 1자가 여기 있죠? 1자, 1자, 1자죠? 9자입니다. 네, 둘 중에 1자죠? 9자, 9자에서 9자가 되고요. 1, 2, 3, 4, 5자, 5자, 그 다음에 6자, 6자 한 칸 남으면 여기 6자가 되고, 6, 6, 6. 자, 여기 이게 1, 2, 3, 4, 5자, 6, 7, 8, 9자. 자, 5자 가서 둘 중에 하나 5가 되고요. 5자, 5자에서 5자가 됩니다. 5자, 5자 여기 있죠? 네, 5자가 있고요. 이 자리에 5가 됩니다. 여기 5자가, 예, 여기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 5가 됩니다. 5자, 5자 있어서 5자 내리면은, 네, 5자 있고, 5자 있고, 네, 한 칸밖에 안 남습니다. 이 두 칸이 1자하고 1, 2, 3, 4, 5, 6, 7, 8자, 1자하고 8자, 8자 여기 있죠? 8자, 네, 8자, 8자 위로 가면은, 네, 셋 중에 하나 역시. 여기서 그 다음에 요 세 칸이 1자, 2, 3, 4, 4자, 4자가, 네, 1자, 4자, 9자입니다. 9자, 여기는 하나 9자가 있네요. 9자고, 이거 9자, 9자에서 둘 중에 9가 되고요. 네, 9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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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 네, 9자, 9자입니다. 한 칸 남았네요. 여기 참. 1, 2, 3, 네, 4자입니다. 4, 4가 되죠. 4자가 한 칸 남으면 4가 되고요. 둘 중에 4가 되죠. 4자. 여기서는 4자가 어떻게 되냐. 4자가 올라가고 4자 밀으면 둘 중에 4가 됩니다. 자, 여기서는 4자, 네, 4자, 4자죠. 4자죠. 네, 둘 중에 4가 됩니다. 4자 올리고, 4자 올리고, 4자 밀으면 요 자리가 4입니다.
네, 4자, 4자, 4자. 둘 중에 4가 되죠. 4자 되면 둘 중에 4가 되죠. 네, 이 자리가 4입니다. 4자, 요 둘 중에 4가 되고, 4자. 4자 두 칸 남았네요, 이제. 요 두 칸 남은 게 1, 2, 3, 4, 5자. 5자 있죠? 5자. 그 다음에 6자. 그 다음에 7, 8, 9. 네. 6자, 6자에서 둘 중에 6입니다. 6자 여기 있죠? 네, 6자입니다. 둘 중에 6자죠? 6자. 6자, 6자에서 둘 중에 6자. 네, 여기는 6자. 아, 세 칸 남은 게 1, 2, 3자. 4, 5자 없고, 6자도 없고, 네. 요거는 1자, 2, 3, 4, 5, 6, 7, 8. 1자와 9자, 1, 9, 1, 9, 9자. 네, 1자, 2, 3, 4, 5, 6, 7, 8자. 8자가, 네. 그다음에 9자. 네, 참, 네, 9자 좋습니다. 1자, 8자, 9자. 네, 1자. 둘 중에 하나 1자죠. 1자, 1자, 1자에서 이 자리가 1입니다. 네, 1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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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하면 1자죠. 1, 2, 3, 4, 5, 6, 7, 8자. 9자 있으니까 9자가 되고요. 8자. 네, 8자 여기 있죠? 네, 8자. 네, 그러면 9자, 9자에서 숫자가 9가 됩니다. 9자 여기 있죠? 네, 9자 여기 있고요. 1, 2, 3자. 나머지 한 칸 남은 거 1, 1, 2, 3, 4, 5, 6. 6자입니다. 6, 7, 8, 9. 한 칸 남은 거 1, 2, 3, 4, 5자. 6, 7, 8, 9. 5자하고 둘 중에 하나 5죠? 5자 여기 있습니다. 5자, 5자. 그 다음에 9자 나왔죠? 1분대 9자 있으면 9가 되고요. 일자입니다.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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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자. 그 다음에 여기는 한 칸 남은 거, 한 칸 남은 게 아니네. 두 칸 남았네요. 여기 한 칸 남았네. 1, 2, 3, 4, 5, 6, 7, 8자. 8자가 나왔고, 여기 8자죠. 참. 한 칸 남은 거, 8자, 1, 8, 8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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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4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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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6자, 6자 있으니까 여기 6자가 되고, 4자가 되고요. 4자가 되고, 나머지 한 칸은 1, 2, 3, 4, 5, 6, 7, 8, 9자네요. 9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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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자. 두 칸 남았습니다. 두 칸, 1, 2, 3자. 3자 있죠? 3자, 4, 5, 6자, 7, 8, 9자.